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재현입니다.
네, 천안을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네.
하늘 아래 가장 편안한 곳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오늘 함께한 또 장 목사님 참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네.
예. 마음이 편안했고, 아, 뭔가 또 우리가 큰 일을 이룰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재명 대통령이 유엔총회 가서 오늘 무슨 연설?
뭐 유엔 기조연설.
예, 근데 그 돈 주고 하는 건가?
<laughs> 그건 모르겠어요.
아니, 예, 하여간 잘 돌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분담금은 있겠죠. 네, 불안할 겁니다, 본인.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
예, 어제.
아, 어제 기가 막힌 얘기를 했어요.
네, 네.
아니, 이거 좌우 정체성이 드러났다.
네, 네.
찰리 커크를 통해서.
네.
예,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아, 저는 이제 이 찰리 커크의 죽음이 어떻게 보면 이 지상에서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전쟁, 분쟁, 그리고 이 끊임없는 소모적인 이 전쟁의 원인이 정확하게 밝혀졌다고 봅니다.
네. 네. 이야.
쉽게 말하면 홍해가 좌우로 나눠지듯이 완벽하게 쪼개지며 나눠진 계기가 된 거예요.
예. 네. 예.
그게 뭐냐면 찰리 커크로 인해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모든 전쟁의 이 원인이 바로 네오막시즘, 신마르크스주의다.
네. 네. 네.
이 마르크스주의자들이 지금 40, 50년 동안 압력에서 진지전을 벌였는데 그 진지전의 결과가 안 보였다가 이번에 찰리 커크를 죽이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한쪽은 애도를 하고 한쪽은 조롱을 하는 이 상황에서 좌우 전쟁이라는 것이 실체가 드러나 버린 거예요.
네. 네. 조롱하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전 세계가.
여러분, 찰리 커크 잘 아시죠?
네.
93년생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젊은 청년 같은 예, 예.
예. 이제 뭐 32살인데
그 젊은 아내와 그 아이가 둘이더라고.
네. 그렇습니다.
모두가 눈물을 흘렸어요.
네.
예. 아니 뭐 열흘씩이나 장례를 치렀어요.
그렇습니다.
예. 정말 미국에 큰 영향력을 준 찰리 커크.
네.
야, 트럼프 대통령 재선에도 큰 영향을 줬다고 하는 이 찰리 커크가 야, 그의 죽음으로 모든 것이 다 드러났다.
네. 예. 그렇습니다. 드러나 버렸습니다.
예, 예.
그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거의 20년 가까이, 짧게는 박근혜 탄핵 대통령부터 거의 8, 9년을 우리가 정말 힘겨운 싸움을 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근데 지금까지는 적이 누군지를 몰랐어요.
네.
딥스냐, 아니면 방위산업체의 그 거대한 자본주의냐.
네.
그런데 그것이 다 아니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네.
완벽하게 좌우 분쟁이었다.
200m 앞 시속 30km 과속
이것이 드러나 버렸다는 것.
네.
나는 이것이 굉장히 큰 수확이라고 생각합니다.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어서
말 그대로 이제는 적이 드러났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네.
하세요.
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지피지기면
<laughs> 백전백승입니다.
진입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차에 가세요.
<laughs> 예.
적이 드러나 버렸어요.
아니, 대한민국도 그동안에는 시시거리던 상황이었는데 다 드러났어요.
이제 네, 다 드러났어요.
예.
그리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네오막시즘의 전 세계적인
커뮤니케이션?
아니, 공산주의 커미티가 이 코민테른이라고 옛날에는 코민테른이라고 그랬잖아요.
커뮤니티? 아, <laughs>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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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코민테른의 보이지 않는 이 코민테른이 전 세계적인 연대가 되어 있다는 것이 이번에 드러났어요.
코민테른, 예. 네. 아,
근데 그동안에 힘을 조금 못 쓰다가 중국이 돈을 만지게 되고 중국이 자본이 생겨서 이들이 전 세계적인 사회주의자들이 중국의 자본을 가지고 기생하면서 커버린 거예요.
음, 그래요.
네.
예. 앞으로 세상은 어떻게 변해가겠습니까?
자, 제1차적으로 성경은 저는 뭐 어차피 성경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성경은
예, 예, 네, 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가 되면 짐승과 용이 합쳐서 하나가 되어서 어린 신부를 공격할 것이라고 예언이 되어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아시죠? 예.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 어린 신부에 대한 그 공격이 바로 뭐냐? 용과 짐승인데 용은
네,
km 과속
종교주의입니다.
음,
신호위반 단속
이슬람이죠.
네,
구간입니다.
그리고 짐승은 뭐냐? 공산주의입니다.
네,
공산주의는 유물론자들이기 때문에 영이나 혼을 믿지 않아요.
음, 네,
이들은 어떻게 보면 철저하리만큼 인생에 있어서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네,
중요한 것이 바로
구간입니다.
음,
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들이 드러나 버렸기 때문에 이제부터 싸움은 어떻습니까?
음,
이제는 적이 나왔기 때문에 전면전으로 이제 싸울 수 있는 거예요.
전면전이야? <laughs> 이야,
예.
약
예,
그리고 트럼프가 어제
3km 앞
예, 예, 음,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찰리 커크를 추모하는 물결이 대한민국에서도 미국 국기를 들고 우리가 We are 찰리 커크라고 구호가 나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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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음,
이건 뭐냐? 전 세계적으로 이 공산주의자들, 사회주의자들이 연합했다면 이제부터는 자유민주 세계를 지향하는 수많은 젊은이들이 연대하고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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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방송하고 있는 좀 전화할게.
<laughs> 예. 자, 그래서 찰리 커크가 미국의 이제 보수 성향 정치 활동가이자 터닝 포인트 USA.
네네.
예.
그가 이제 마가 운동을 기획하고 설계하고 그리고 그것을 트럼프에게 제안을 해서 마가 운동을 통해서 수많은 젊은이들이 깨어났고 한국에도 마가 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럼 100년에 한 명이 나타날까 말까 한 사람이 나타난 거네.
한국을 다시 그 친구가 고졸이란 거 아세요?
예. 그래요?
<laughs> 예.
아니, 구독자가 2천만 명이라 그래서 저기 저 하버드 이런 데 나오는 줄 알았네.
예, 팔로워가 4천만인데 <laughs> 그런데 본인이 대학을 안 갔어요. 오로지 본인이 공부하고 책을 읽고 독서하고 연구하고 토론을 통해서 정말 이 세상의 문제점을 파악했는데 그게 뭐냐?
아, 야,
바로 죽은 마르크스의 망령이 다시 살아났다.
아, 야, 아, 나 고등학교 나온 줄은 몰랐네.
예, 그런데도 책을 4권을 썼어요.
예,
그 책,
<laughs> 아니, 100권 이상 쓴 분이 옆에 있으니.
<laughs> 그래도 아직 그분은 이제 32살밖에 안 됐으니 나이에 비해서, 그리고 상당한 이제 철학적인, 그리고 어떻게 보면 논점이 분명한 이제 이야기를 쓴 거죠.
<laughs> 그렇지.
그래서 수많은 젊은 청년들이 찰리 커크를 중심으로 유대를 하고 활동을 해서 지금 그나마 자유민주주의의 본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미국이 깨어났고 바로 잡아진 거예요.
네. 네. 야, 그 한 사람의 죽음이 이렇게 또 값진 줄이야.
그렇습니다. 예.
정말 몰랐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고지가 보이니까 고지를 탈환하면 되는 거죠.
네.
고지는 뭐냐면 어떻게 보면 이미 네팔에서 드러났어요.
네. 네.
젊은이들이 힘을 합치고 정말 죽기 살기로 투쟁하면 정치인들은 꼼짝 못한다는 게 이제 드러났어요.
네. 네.
예.
네. 네.
또 지금 아시잖아요. 필리핀에서도 일어나고 있죠.
네.
필리핀, 인도네시아는 벌써 성공했죠.
네.
예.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계속해서 일어납니다. 그러면 네팔은 바로 시진핑을 중심으로 한 네팔 공산당이 장악한 거예요.
네팔은 뭡니까? 네.
그들이 장악한 것까지 좋아.
네.
그런데 빼돌린 돈을 가지고 그 자녀들이 얼마나 잘 먹고 잘 살았는지 SNS에 계속 올린 거예요.
네. 네.
해외 유학 중인 거, 뭐 호텔에 드나드는 거, 클럽에 간 거, 이러니까 젊은이들이 평균 월급이 20만 원도 안 되는 나라가 그런 걸 보니까 얼마나 분개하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결국에는 폭발을 해가지고 그들은 이제 지금 다 쫓겨나고 죽고, 심지어는 헬기를 타고 <laughs> 도망을 가는, 매달려서 도망가는, 우리나라도 그렇게 안 된다는 보장이 없죠.
예. 매달려서 움직이고, 아이고, 참. 예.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습니다. 예.
다 합해봐야 국회의원 300명인데 뭐 그 집을 급습한다고 상상해 보십시다.
네. 네.
얼마나 재미있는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자, 대한민국 새롭게 변할 수 있는 계기가 왔습니다.
일어난 건데 그거는 적이 드러났다.
예.
실체가 드러났다.
예, 그 정체가 드러난 이 상황에서 이제 우리 확실한 자세를 취할 필요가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중간은 없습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예. 자, 트럼프의 찰리 커크의 암살로 인해서 드러난 좌우의, 정체성.
좌우 진영의 정체성.
예. 참,
그래서 그는 어떻게 보면 자유민주주의의 순교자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세계는 새로운 질서로 이제 될 것으로 봅니다.
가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도 희망을 안고 또 내일을 꿈꿔야 되겠습니다.
네.
김재현 대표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